할렐루야. 오늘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모든 것을 초월하는 감사. 모든 것을 초월하는 감사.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합시다. 다시 한번 범사에 감사합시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다. 이 탈무드에 보면 그런 말이 있습니다. 또한 가장 부유한 사람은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배우는 사람. 근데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다. 여러분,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내려놓음이라고 하는 이용규 선교사님께서 쓰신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보면 이러한 간증이 나옵니다. 그 어떤 자매가 예배 시간이 가까웠는데 소를 끌고 가다가 소가 갑자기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소 한 마리가 전 재산과 같은 그 자매에게 이게 너무나 귀한 그러한 소인데 그 소가 없어졌으니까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그런데 예배 시간이 가까이 온 겁니다. 소는 찾아야 되겠고 예배 시간은 가까이 왔고, 근데 이 자매에게는 원래 귀를 들을 수 없는, 소리를 들을 수 없는 청각 장애인이었는데 이용기 선교사님과 또 그 자매의 믿음과 하나님의 은혜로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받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그 자매는 체험을 통해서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는 선택을 합니다. 내가 소를 잃어버렸지만 하나님께서 합력하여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소를 포기하고 성전을 향하여서 가서 예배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끝나고 나서 그 이용기 선교사님에게 제가 사실은 눈물을 쭉쭉 흘리면서 소를 잃어버렸습니다. 제 전 재산과 같은 그 소인데 그래도 예배 드리는 것이 소중해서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그런 대화를 나누고 있는 가운데 교회 밖에서 소 울음소리가 매 하고 <laughs> 울리는 겁니다. 여러분, 자매 물론 체험이 있었어요. 자기가 듣지 못했었는데 하나님께서 듣게 해주시는 그 얼마나 큰 체험입니까? 그 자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리고 나에게 좋은 일이 있던 나쁜 일이 있던 결국은 합력하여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뿐이야.
그 자매에게는 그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업의 문제, 직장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자녀 문제, 질병 때문에 오는 인생의 문제들, 돈 때문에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 인간관계 때문에 생기는 수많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나의 삶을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결국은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분이야. 이 믿음이 결국은 모든 것을 다 극복하게 하고 이기게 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래서 믿음이 이긴다. 믿음이 이긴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곧 선한 길로 합력하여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거야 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이 하박국서는 이 하박국이 오늘 본문에 보면 입술이 떨리고 뼈가 썩을 정도로 근심과 염려가 가득한 그러한 상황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 무성치 못하고 포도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소출. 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와 감람나무는 어떤 재력 그리고 생산할 수 있는 그러한 농작물인데 이게 다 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양이 몇 마리 있었는데 양도 외양간에 소도 없고 다 망했다라는 것입니다. 1년 동안 열심히 농사를 지었는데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 하박국이 지금 사업을 했는데 사업적으로 다 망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공부를 했는데 시험을 봤는데 떨어졌다라는 것이죠. 회사에 취직하려고 했는데 회사도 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병원 가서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좋지 않은 소식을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생각지도 못한 사고에 휘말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하박국이 가지고 있는 지금 그 상황이 바로 우리들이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실패라고 하는 그러한 상황에 지금 하박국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15절, 16절, 17절만 읽으면 하박국은 그렇게 참 어려운 상황에 있구나, 참 불쌍하구나, 근데 그러한 상황에서 하박국의 위대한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 18절을 우리 한번 같이 크게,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님들 아까 성경들 목소리가 너무 힘이 없어요. 우리 한번 크게 18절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니 도대체 다 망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하박국 그 마음속에는요, 그래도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셔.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신 분이야. 내가 다 잃어버린 거 다 없어진다 할지라도 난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 그리고 다 망했다고 망한 게 아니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하나님께서 합력하여서 결국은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거야. 육신의 눈으로는 망한 것 같지만 결코 망한 것이 아니야. 서울대 지구환경과학부 교수 이상묵 교수님이라고 계십니다. 이분이 외국에 가서 이제 조사를 하도 이렇게 논문을 쓰기 위해서는 여러분 많은 조사하고 또 실험을 해야 되고 현장에 가서 뛰어다니는, 차를 타고 가시다가 교통사고가 났는데 팍 부딪혔는데 눈을 딱 뜨고 보니까 전신마비. 네, 온몸이 손 하나 까딱 못하고 손뿐만 아니라 이 목 밑으로는, 근데 신기하게 생각할 수 있고 어둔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그 기능은, 그러니까 몸은 꼼짝을 못하는데 교수님이니까 머리는 좋으시네. 머리는 막 팡팡팡팡 돌아가고 그것이 또 언어로는 표현할 수 있게. 그래서 그분이 누워있으면서 그래도 감사하다. 내가 뇌를 다쳐 머리를 다쳤으면 내 지식이 한순간에 다 날아갔을 텐데 하나님께서 그래도 머리를 건들지 않으시고 다 지켜주셔서 6개월 후에 재활을 통하여서 그런 몸을 가지고 아이들 앞에서 강의를 하시는 거예요. 한국의 스티븐 호킹 교수라고 하는 그러한 별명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원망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왜 나에게 여태까지 공부를 시켜놓고 이렇게 다 다치게 하셨어? 그리고 이게 뭡니까? 라고 원망할 수밖에 없고, 정상인이라면 여러분 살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 가운데서도 감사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도 길을 열어주시고, 이상묵 교수님이라고 한번 찾아오시기를 바랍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엄청난 시련과 고난, 태장이라고 하는데 이 곤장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얘는 곤장 맞잖아요. 몽둥이로 두드려 맞는 겁니다. 그게 40대를 정확하게 맞으면 죽는데요. 근데 40대에서 한 대를 뺀 39대 맞으면 사람이 평균적으로 살아난다고 합니다. 바울은 그것도 많이 맞았습니다. 감옥에도 갇히고 굶주림도 당해보고 침뱉음도 당해보고 다 온갖 수모를 다 당했습니다. 바울이 왜 그러한 고난을 당했는가? 복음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바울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 부모님이 지금으로 말하면 잘 나가는 분들이었기 때문에 좋은 환경에서 좋은 학문을 공부했던 유능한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오히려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완전히 망한 사람처럼 되어버린 겁니다. 이제 바울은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나에게 어떠한 고난이 와도 이 고난은 나에게 유익이다. 그리고 바울에게는 믿는 구석이 있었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라고 하는 그러한 내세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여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며 나의 모든 죄를 다 씻어 해결해 주시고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녀로 삼아 주셨다. 이 땅에서 70년, 80년 내가 복음을 전하면서 핍박을 받고 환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나에게는 영원한 세계가 기다리고 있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나라가 있기에 지금 받는 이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육신적으로 누리는 모든 것들을 다 복음에 비하면 다 배설물로 내가 여길 수 있다. 이 바울이 위대한 고백입니다. 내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리라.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인 줄로 알고 주를 위해 살리라. 바울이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 망했다고 망한 것이 아닙니다. 실패했다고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의 결론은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어떨지 모르지만 영적인 눈으로 볼 때 저와 여러분들의 결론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영생입니다. 천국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고 잘 살아야 되겠지만 여러분, 이 땅이 다 전부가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정강 목사님의 그 감사에 대한 책을 보면 3차원의 감사가 있다고 하는데, 첫 번째는 if, 영어로 if는 만약 조건입니다. 만약 뭐뭐 하면, 하나님 저 사업 성공하면 하나님 잘할게요. 감사하며 살게요. 우리 자녀가 대학 가면 감사할게요. 내가 돈 많이 벌면 감사할게요. 건강해지면 감사할게요. If 조건에 의해서 하는 감사가 있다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죠. 근데 막 그렇게 이루어져도 감사 잘 안 하시더라고요. Because 이 뭐뭐 때문에 결과 감사합니다. 나는 이것 때문에, 이거 해주셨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자녀가 대학 갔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어떤 결과가 꼭 나와야지 감사가, 그런 because 감사가 있다고 합니다. In spite of라고 하는 영어는 뭐뭐 그럼에도 불구하고라고 하는 그 영어 숙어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업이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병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내 뜻대로 잘 되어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박국처럼 오늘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다 병든 것 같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나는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그리고 인생이 망쳤다고 생각이 들 때, 그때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이제 망했어, 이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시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인생에서 실패, 내리막, 저 인생의 밑바닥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이것을 통하여서 더 유익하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환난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금같이 쓰시기 위해서 때로는 여러분 낮추고 낮추고 힘들게 하시기도 하고 끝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7전 8기하는 넘어지면 또 일어서고 넘어지면 또 일어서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운동을, 여러분들 어떤 운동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우리 권사님들 걷기 운동과 제일 잘하는 거는 숨쉬기 운동 제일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탁구를 좀 치는데, 탁구를 지난번에 보면 강명시에서 탁구 시합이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된 건 아니고 작년에 있었던 일인데, 제가 알고 있는 탁구 동호회, 지금은 회장님 아니지만 예전에 회장님이셔서 회장님에 우리가 부르는 분이 있어요. 근데 강명대의 탁구 시합을 30년 전부터 나가기 시작했어요. 이제 남자 1부까지 간다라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이분이 30년 동안 1년에 두 번 시합을 하거든요. 봄하고 가을에. 한 번도 빼놓지 않고 30년 동안 시합을 출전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30년 만에 1부에 승급을 했습니다. 이 4강에 들어가야 돼요. 4강에 들어가야지 부수가 하나씩 올라가요. 5부부터 시작해서 5부, 5부에서 한 단계 올라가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다. 예전에는 5부부터가 아니라 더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고 30년 동안 그분을 보면서 얼마나 성실하신지도 몰라. 하시는 일도 성실하게 하시는 분이지만, 야, 어떻게 30년 동안 한 번도 쉬지 않고 시합을 나가시고, 근데 그분이 입상하는 그 순간에 눈물이 팍. 왜냐면 그 주변의 사람들이 다 알고 있거든요. 탁구를 못 치시는 분도 아니고 잘 치는데 이게 운이 또 따라야 되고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아야 돼요. 아, 일부러 다 승급을 하셨는 그 모습을 보니까 30년 동안 얼마나, 어릴 때는요 나가면은 우승하는 사람을 여러분 한 32강에 만나면 그냥 또 떨어지는 거예요. 잘하는 사람 또 내가 그 구질이 맞지 않는 사람 또 만나면 또 떨어지는 거예요. 네, 참고 견디고 참고 견디고 인내하면서 꾸준히 하다 보니까 결국은 좋은 열매를 맺더라. 성경에 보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형들에게 버림받아 종으로 팔려가고 오해를 받아 감옥에 가고, 요셉의 인생을 보면은요, 그 심리를 들어가 보면 심리학자들이 아, 요셉 우울증 걸려서 자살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형제들한테 버림받았어요. 그리고 억울하게 오해를 받아가지고 또 감옥 생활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요셉의 마음에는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하나님은 나의 편이야. 하나님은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거야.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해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여러분, 인내하고 견디고 그 상황들을 다 극복하니까 그 가족, 자기를 버린 그 가족 형제들을 살리는 사람이 되었어요. 민족을 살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루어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주시는 분. 로마서 말씀에 보면 이 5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하박국은 구원받은 것으로 정말 그거 하나만으로 만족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구원받은 거 사실은 그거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평생 감사하고도 남습니다. 영안이 열리지 않아서 우리가 영적인 그러한 믿음이 적어서 그렇지 사실은 70년, 80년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영원한 아름다운 곳에서 천국에서 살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이미 선물로 믿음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진심으로 마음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이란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관계가 깨졌는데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화평하게 되었고 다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녀의 자리에 올라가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선물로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저 천국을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하박국이 다 망해서도 믿는 구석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구원이었습니다. 바울이 여러분 감옥 안에서 막 비참한 것 같아도 그 안에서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하면서 그렇게 외칠 수 있었던 것은 그 안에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소유했다라고 하는 그 확신, 내세에 대한 확신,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그래서 우리가 감사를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합력하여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거야. 이 시사저널 책에 이 암을 이겨낸 사람이라는 그 코너에 췌장암에 걸린 사람이 치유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암 중에서 이 지독하고 참 고약한 게 췌장암입니다. 췌장암은 발견되면 한 2개월, 3개월 있으면 거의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부목사 시절에 남자 집사님 한 분이 췌장암에 걸리셔서 사람이 말라가는데요. 막 거의 뼈밖에 안 남을 정도로 팍 3개월 안에요. 정말 그러더니 돌아가시더라고요. 이 췌장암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근데 췌장암에서 기적적으로 나온 사람이 이런 글을 썼어요. 어떻게 이렇게 극복할 수 있었느냐. 그 사람이 써놓은 글에 보니까 첫째는 아내의 헌신적인 사랑이 있었다. 아내가 참 사랑으로 췌장암에 걸린 그 사람, 남편을 잘 돌봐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가족들이 모두 위기의식을 가지고 도와줬다. 그리고 생활이 엄격해졌는데 자기가 발병했던 철저하게 금주, 술 마시지 않고 담배도 피지 않고 조미료가 섞인 음식을 피하다 보니 외식을 잘 하지 않게 되었고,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성격이 급해가지고 그냥 급한 성격 때문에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짜증도 신경질도 많이 내고 했는데 췌장암이라고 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좀 여유를 갖게 되고, 급한 일이 있어도 내가 이 병에 걸렸는데 내가 성질 내면서 인생을 마칠 수 있는가, 그러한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살다 보니까 또 하나님께서 그 췌장암에서 건져주시고 치료해 주셨다. 여러분, 감사는 모든 것을 이기게 하는 강력한 무기인 줄로 믿습니다. 악한 사탄이 하늘에서 땅에 이렇게 내려왔을 때 창고에다가 마귀의 씨들을 다 담아놨는데, 미움의 씨, 음란의 씨, 질투의 씨, 슬픔의 씨, 욕심의 씨, 살인의 씨, 막 그 씨앗들을 사람들 마음속에다가 미움의 씨를 뿌리면 사람들이 막 미워하고 싸우고, 질투의 씨를 뿌려놓으면 막 질투해가지고 서로 막 날리고, 욕심을 사람들 마음에 심어놓으니까 막 그 욕심 때문에 서로 죽이고 다 모든 마을들 나라들마다 돌아다니면서 다 씨를 뿌리는데 사람들의 마음이 다 그 마귀의 씨앗이 무럭무럭 자라나서 결국 사람들을 다 망하게 하는데, 마귀가 한 마을을 실패했다는, 한 마을을 실패했는데 그 마을에 가보니까 감사의 마을이라. 감사. 낮에도 감사, 밤에도 감사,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봄, 여름, 가을, 겨울 좋은 일이 있거나 없거나 감사. 아무리 미운 씨, 질투의 씨, 슬픔의 씨, 욕심의 씨를 다 뿌려도 이 감사의 마을에는 씨가 자라지를 않는다. 씨가 자라지를 않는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어떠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원망의 씨를 뿌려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을 거야. 그러면서 감사하는 그 마을에는 이런 악한 사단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갔다라고 하는 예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할 때 악한 사단은 떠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 오늘 하박국서, 하박국은 다 망했습니다. 소도 없고 소출도 없고 다 망한 것 같아도 그래도 구원해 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게 끝이 아니죠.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꿈이 있었어요. 주는 나의 힘이십니다. 이렇게 끝날 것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사실 이 하박국 이 뒷표현은 바벨론 포로에 잡혀가서 어려운 그러한 상황을 겪게 되는 것을 하박국이 글로 표현해 놓은 것입니다. 여러분, 고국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다시 사슴처럼 뛰어다니는 날이 왔습니다. 고국으로 회복되는 그 날이 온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실패, 지금의 낙심, 그것이 끝이 아니라 우리 나를 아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합력하여서 결국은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며, 무엇보다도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나의 죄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 나에게 영생을 주신 그 하나님 앞에 남은 생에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오늘 하박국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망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하박국의 모습을 봅니다. 저희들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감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구원받은 것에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